그 내가 아니요. 지가 다 한 거지. 비행기 몰고 싶다고 안 한 아르바이트가 없어요. 손이 퉁퉁, 팔이 퉁퉁인데도 맨날 웃고 댕겨요. 얼빠진 놈 마냥. <laughs> 동네 사람들이 많이 도와줬지요. 고추 팔고 사과 팔고 한 돈 모아서 비행기 학교 간겨. 내가 사람 빚이 많은 사람이에요. 다 갚고 죽어야 하는데. 에휴.
종일군은 충분히 갚을 수 있을 겁니다. 아, 그러니까 제 말은요. 어, 바르게 잘 자란 청년이니까요. 은혜를 받았으면 보답을 할 거란 그런 얘기입니다.
<laughs>
아우, 따뜻하다. 아, 이런 거 진짜 오랜만이다. 아휴, 좋다.
불편하신 거죠.
정감 있는 거지.
난 이런 아궁이, 이런 집 싫거든요. 턱이 높아서 할아버지 다니시는데 불편하시고 무릎도 안 좋으신데. 돈 많이 벌어서 할아버지 좋은 집에서 편히 살게 하고 싶은데 내 학비 버시느라 고생만 하시고
<laughs> 아니, 조종사 되면 돈 많이 벌어서 좋은 데 사시게 하면 되잖아.
한 해 한 해 눈에 띄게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. 그럼 진짜 나 혼자거든요. 졸업해도 취직이 보장된 것도 아니고 비행시간 채워야 겨우 회사에 응시할 수 있고 거기서 훈련 또 훈련 아직도 멀었는데.
나도 너랑 똑같은 생각이었어. 나도 부모님이 안 계셔. 어린 동생 하나 있는데 몸이 많이 아프고. 아직은 부기장이라서 매일 테스트에 훈련에 기장 되려면 아직 멀었어. <laughs> 그래도 해내야지. 해낼 거야. 꼭 해낼 거야. 그니까 너도 해내.
누난 역시 내 스타일이야.